안녕하세요. 카니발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선덕 인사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더 뉴 카니발 11인승 오토 슬라이딩 일명 자동문 없는 모델을 자동문을 설치하였습니다. 일단 천장에 오버헤드 콘솔 옵션이 풀옵션 걸로 넣어드렸어요. 일단 파워가 나와 있어야 전원이 들어간 거고요. 요 버튼을 누르시면 요 조수석, 요 버튼을 누르시면 운전석. 네, 오버헤드 콘솔 버튼을 한 번은 되고요. 리모컨은 요 기준으로 길게 운전석, 조수석 동일하게 순정이랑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. 요 없는 버튼도 같이 서비스로 넣어드렸고요. 당기셔도 돼요. 당기셔도 되고 눌러도 열리고. 그리고요, 2열 기둥에도 요 버튼 누르시면 자동으로 닫히고, 요 레바 뒤로 하면 뒤로 가고 앞으로 하면 앞으로 가고, 닫히시다가 손이 이렇게 끼면 자동으로 열리고요. 조수석도 마찬가지예요. 조수석도 동일하고요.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다.
이 버튼 누르시면 열리시고요. 닫으실 때도 이 버튼은 열고 닫고가 다 가능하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에 대면 그대로 열리고요. 닫으실 때는 이렇게. 뭐 스캔도 아무 이상 없고요. 뭐 매번 하던 작업이라 깔끔하게 잘 마무리 됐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그리고 기능을 하나 넣어드렸어요. 2열 오픈 때 자동으로 비상등 켜지시는 거 보이시나요? 예, 20초간 비상등 자동으로 켜지고요. 네, 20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